<clears throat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라방이 아니고요. 제가 그 새로운 걸 좀 어떻게 찾아내서, 뭐 예전부터 있었, 있었는데 저만 몰랐나? 그 기존에 광고 없이 유튜브 많이 보시잖아요. 다들 유튜브 가족 요금제가 없어지는 바람에 참 음악도 유튜브에 보면 왜 음악 채널 그 있잖아요. 그 전원을 그러니까 슬립 모드로 놔도 음악이 나오고 그랬었는데 유튜브도 마찬가지고요. 그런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. 그 구독을 취소를 하니까. 그래서 알아보니까 안드로이드 폰, 안드로이드 폰 많이들 쓰시잖아요. 근데 안드로이드 폰에서는 파이어폭스라는 웹브라우저를 사용해서 했는데 이게 아이폰에서는 안 됐어요, 그동안. 근데 예전에도 이런 게 있었는데 제가 좀 늦게 알았나 봐요. 하여튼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여기 그 브레이브라는 웹브라우저가 있는데요. 이걸 이용하면은 아이폰에서도 그 파이어폭스 광고 제거해서 듣는 것처럼 이게 되더, 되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 여기 브레이브 B R A V E 점 컴인데요. 여기 들어가서 쭉 보시면은 그 데스크탑용 안드로이드, 아이오에스 다 있어요. 그 이걸 잠깐 꺼야겠다. 그 보시면요, 브라우저 누르면 이렇게 쫙 있죠. 그래서 제가 받아서 해봤거든요. 아이폰에다 해보니까 너무 잘 돼요. 음, 그래서 그걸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자, 이 보시면 이제 아이폰 이게 하면은 광고가 뜨거든요. 그리고 웹, 웹브라우저를 하고 싶어도 해보니까 안 돼요. 광고가 다 떠요. 그래서 앱, 앱스토어에 가셔가지고 검색해서 B R A V 이렇게 하면 이렇게 브레이브 브라우저라고 있죠. 저는 다운 받았으니까 이제 이거를 다운 받으면 되거든요. 저는 다운 받아놨어요. 그래서 다운받으면 이렇게 그 사, 사자 모양인가? 이렇게 브레이브라는 게 떠요. 들어가 보면 지금 현재 제가 유튜브를 그 해서 해놨는데 그 이렇게 빈 슬롯을 띄워놓고 여기에 보면 점점점 있죠? 여기 여기 밑에 여기 점점점 점점점점 요 점점점을 눌러서 설정에 들어가시면 쭉 나옵니다. 여기서 이제 백그라운드 오디오 활성을 저는 해놨어요. 요거요, 요거. 그러면은 슬립 모드로 가도 그 소리가 계속 나요. 그래서 음악을 듣기 편하더라고요. 광고도 광고지만. 이렇게 해놓고 그냥 기본적으로 들어가 보니까 이렇게 유튜브 그 아이콘도 있어요. 유튜브를 들어가면 바로 되거든요. 제가 방금 뭘 테, 그, 뭐 한다고 이렇게 들어가서 봤더니 이렇게 로그인을 안 한, 안 한 상태입니다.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음악 같은 거 다 뜨고 음악 한번 들어볼까요? 이렇게 보면은 음악이 막 떠요. 근데 기존에는 이렇게 오십 분짜리 막 이렇게 뜨면은 광고가 떠가지고 음악을 못 들었거나 슬립 모드로 놓으면 음악이 끊어졌거든요. 그래서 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되더라고요. 메탈리카 한번 들어볼까요? 한 시간 오 분이잖아요. 플레이하면 소리가 나겠죠? 음악을 작게 해놨더니 그런가? 나오죠? 여기서 잠깐 끄고요. 나오죠? 여기서 이제 그 나오잖아요? 잘 나오잖아요? 여기서 이제 이걸, 이거를 좀 줄일게, 좀 줄일게요. 너무 크니까. 나오는 것만 그 슬립 모드 돼서 되는지만 확인할게요. 하면 이제 나오잖아요. 나오는데 이걸 슬립 모드랑 꺼볼게요. 이렇게 꺼도, 예? 이렇게 꺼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떠요. 예? 그래서 꼭 그 예전에 뮤직 그 보는 거 볼 수 있는 것처럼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바로 플레이도 되고요. 십 초 뒤로도 되고요. 잘 돼요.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아이폰이어서 못, 안 됐던 사람들 이걸 사용하면은 될 것 같아요.
웹브라우저도 괜찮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 안 써봐가지고 모르는데 아이폰만 해서 지금 비교해서 써봤거든요. 괜찮아요, 아주. 네네. 여기 비교해가지고 크롬하고 쭉 해서 나오잖아요. 네. 광고가 일단 안 뜨고 음악도 이렇게 백그라운드에서도 플레이가 되니까 음악 들을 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. 브레이브 브라우저 괜찮네요. 네.